반가워.
아, 점이지? 아, 나 <laughs> 급하게 나오나.
점이야, 점이야, 이거 점이야.
아, 얘가 진짜 급하게 나오느라 아이라인 못 지우고 왔구나.
아, 점이야. 아, 점이야. 어. 아니, 나 그리고 엄마가 왜 그렇게 과하게 입고 다니?
어.
절대 과하게 입고 나온 거 아니야. 이거 내 작년에 산 템으로 너무 편해가지고 입은 거고.
어. 나 그래서 어머, 얘 한껏 털을 입었잖아.
아, 어, 나 너무 편해서 입은 거니까.
아, 진짜 웃겨.
그래서 모든 거 다 좋아해.
오늘 너의 이 과한 털옷만 나올려줘.
아, 다, 아, 자, 이거 내 최애로, 작년부터 최애로서. 이게 보풀 아니라 원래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이게. 아.
지금 약간 보풀같이 나오는데. <laughs> 아니, 보풀이 아니라고 하기에는 너무 털이 한 가닥 한 가닥 밖으로 삐져나와 있는데.
아, 아, 아니, 근데, 아, 오, 올해 첫, 처음 입었단 말이야.
이분이 누구냐면요.
아, 안녕하세요.
상원 압도적 응원 현수막거리.
아, 잠시, 근데, 오게티예요. 압도적 응원 아니에요.
어, 죄송해요.
만나서 얘기해주셔야 아, 차마 새벽에 보고 참았어요.
아, 예, 예.
아, 압도적 응원은 민혁이고요.
아, 뭐, 뭐, 뭐였어요? 아, 아, 어머, 죄송해요.
그건 다른 사람 거, 내 친구 거고, 상원 언제나 응원해.
상원 항상 응원해였나? 아, 어, 죄송합니다.
아, 제대로 안 보셨나봐요.
어, 컷할게요. 잠시만요.
아, 못 보셨어요? 그 먹었으니까, 그 강원에프씨 영상에 나와가지고.
예, 제가 그때 없어가지고.
여기 엄청 자주 온다. 이틀에 한 번 온다고.
예, 자주
뭐, 뭘 드세요? 따라 먹어요.
아, 보통 축구 선수들은 올리브오일 소스 많이 드시거든요.
네.
뭐 먹을까? 사장님, 피자는 뭘 자주 드세요?
네. 그 후아이.
음, 네, 포테이토 피자 드시고.
그럼 저희 그렇게 세 개로 주세요.
아, 파스타 두 개, 포테이토 피자 하나 드릴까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이거
그거 어제 K리그 그 시상식에서 준 거거든.
어. 어. 아니, 이거 나 준다고요? 아니, 아, 어, 너무 고마워.
어머, 이거 제 머리. 아, 이거 제 머리.
이거 선물인가요?
이건 제 머리예요.
선물인가요?
<laughs> 아, 이게 왜 여기 있었을까?
제일 감동? 어?
맞아요. 편지 썼어요.
왜 눈물 안 나요? <laughs> 눈물이 안 나.
어, 미안한데 나도 안 울어. 난 민혁이 갈 때도 안 울었거든.
나,
그거는 달콤. 근데 뭐 사실 선물이라기도 뭐한데 이거 그 내가 강아지를 잘 몰라가지고 그 기호 제일 좋다는 거 그냥 사왔어.
어머, 어머, 우와, 이거 뭐야?
달콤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뭐야? 잘, 이거 내가 먹고 싶은 맛이고요.
<laughs> 이제 없어요.
바나나, 어머, 어머. 아니, 여기 또 있어. 어, 감사해요. 진짜 감사.
좋아하니까 너무 좋네요.
어머, 한국 어디 있는데?
그, 한, 한국은 없더라고요. <laughs> 그 일본은 떼서 빨리 버리세요.
어머, 어머. 이거 두 개 부탁드려요?
<laughs> 네네네.
아니.
아, 이렇게.
목소리 변조 좀 하지 마! 막 이래가지고 내가 난 날 드러내고 싶지 않아 이랬더니 엄마가 목소리 정도는 드러내도 되지 않겠니? 아, 이게 뭐야! 막 이런단 말이야. 그거 악플 달아가지고 나 맨날 엄마 거 삭제. 그대로 엄마가 댓글 안 달아.
어머니의 댓글을 삭제하는 건 너무 효녀스럽지 않나요? 나 리필 해본 적이 없어, 나.
어머, 너 진짜.
그게 안 먹는 사람들 가면 그렇게 돼. 나는 많이 먹지? 다른 사람 안 먹어. 와, 씨.
그리고 김이 통에 그냥 가득 있거든?
어, 그건 알아.
알지? 김 거기서 그냥 막 집어오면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이러다 주머니에 김 넣고 가겠어, 누가.
아니, 너 길손 말고 또 뭐 좋아?
아, 나, 나, 나 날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나 장안의 집도 좋아하고, 제주 해인물회 알아?
음, 당연하지. 거기 멍게 비빔밥 진짜 맛있어.
어, 나 멍게 안 먹는데 거기 건 먹어.
진짜?
어.
근데 거기, 와, 너 날고 좋아해?
나 날걸 미쳐.
사랑을 고백해도 돼? 난 진심 난 고기보다 날것파거든?
너무 좋아해. 비싸서 못 먹지.
난 진짜 그 비싸서 못 먹지. 야, 나 진짜 너 사랑한다.
잘 못하시니까 밥도 항상 죽같이 돼. 김치도 진짜 맛없어. 그러니까 내가 맨날 걔네 집 가면은 어, 김치가 맛이 없어.
김치 맛없다고? 어,
그래서 내가 맨날 걔네 집 김치도 우리 집 김장하면 조금 나눠주고, 걔네 집 가서 닭볶음탕 해주고 막 찜닭 해주고, 만만한 게 닭이니까 막 부침개 해주고.
어, 진짜 대박이다. 어, 우와. 어.
그래서 엄마랑 걔 없을 때 막 놀러 가서 놀고 막 그래. 가끔씩.
아니, 나 진짜 너무 사랑하게 됐어.
나 엄마들이 되게 날 좋아하거든.
근데 진짜 저 엄마들 픽이야, 내가 봤을 때 너.
너 알지? 아까 나 사장님이랑 떠들 때도.
아니, 아니, 처음에 그 사장님 너 화장실 갔을 때 약간 뭔가 되게 무뚝뚝해 보였거든?
그게 약간 내 기본 그거야. 어. 어.
그 사장님의 마음이 녹인 거 아니야? 그 웃음 봤지?
진짜.
사장님의 웃음 봤어? 그 안에서 그 털보 사장님도 그 웃는 거 보셨, 봤어?
봤지? 근데 알지? 그 나폴리 스타일로 나폴리 마피아보다 더 잘 만들 것 같아.
일부러 기른 걸 수도 있어.
아, 아니 붙이는 거 아니야? 퇴근할 때 아, 더웠다 이러면서.
아니, 뭐야 여기? 시장 조절 아니지?
어머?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구남매 두부집.
어, 깜짝 놀래. 아, 두부를 주워서 먹는다고? 정말 이해할 수 없다.
아니, 우리 아빠 여기 최애집이었거든?
어, 어, 저, 그래, 두부를 주워서 먹는 거야 원래.
근데, 아니, 아니, 여기 너무 사람이 많아진 바람에 이제 뭐지, 오지 못하는 곳이 슬 이곳이야.
두부는 주워서 기다려서 먹어야 맛있지. 아, 여기 민혁이가 좋아하는 데 아니야?
어, 맞아. 민혁이도 좋아하고.
<laughs> 아니, 그 옷은 도대체 언제 벗을 거야?
아, 이건 나의 최애라 가지고 벗을 수 없어.
아니, 체인 거 알겠는데 그.
아니, 이건 나 그냥 진짜 이걸 벗는 거? 그냥 나의 벗는 거.
아, 뭔 소리야. 그럼 널 벗겨줘. 한 보자. 한 바나나 마냥 벗어봐라. 어. <laughs> 도대체 안에 뭘 입었길래.
나 목티 막 <laughs> 더워 죽겠어.
너 그냥 그거 아니지? 너 그 복학생처럼 이렇게 모가지만 있는 거 아니지?
옷 모양만 나온 걸 수도 있어, 사실.
어, 그치, 그치.
어. 팬 아닌 척.
어.
수지, 너무 수줍었지만 아닌 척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 눈알 굴리다가 아무도 못 본 줄 알았는데 그게 방송에 나왔잖아.
어.
그 어제도 누가 전화 온 거야.
미안한데 거의 너네 둘이 주인공이었어.
아니 근데 어제 그 진짜 연락 세 통 없던 사람들이 전화 와서 너 그거 내가 너 뭐 그 티비 나왔다는 소리 듣고 찾아갔다 쿠팡플레이 이래서. 근데 나 진짜 너 스토, 스토커인 줄 알았어 이러는 거야. 내가 아니 그 내가 아 무슨 소리야, 그 팬이 그렇게 볼 수 있지, 진짜 스토커 같아 이러니까 아니 진짜 스토커 같다는 거야.
아니야, 되게 귀여웠어. 귀여웠는데?
그냥 대놓고 차라리 그냥 보지 뭘 그렇게 눈알을 굴리고.
아니야. 아니, 연락 없다가 갑자기 연락 와서 스토커 같다고?
어, 어.
뭐 그런 싸가지 없는.
그래서 내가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이거 이거 말하려고 전화한 거야? 이러니까 어 이거 말하려고 전화했대. 이상헌 선수
파이팅! 아, 근데 상당히 시크하시잖아요.
어, 너무 시크하시더라고.
저, 제가 누나임에도 가끔씩 눈치가 보여가지고.
무서워요. 가끔 진짜 가끔 무서워.
어, 저도 무서워.
그 내가 말 실수하지 않을까.
어, 가끔 상원 씨가 정색을 하면은 저 살짝 쫄거든요.
맞아, 좀 무서워. 가끔 무섭고.
<laughs> 집에 가서 내가 괜히 뭐 잘못했나 이상한 팬인가 생각도 좀 해보고.
그리고 맨날 이래. 왜 그렇게 그 이상헌 선수 앞에 가면 말을 못하냐? 왜 이렇게 버벅대냐?
아,
모두가 그런단 말이야. 말이 안 나와.
아, 난 또 말은 잘하는데 그 말하고 나서 어, 내가 뭐 말 실수했나? 표정이 왜 그랬을까? 그거 알지?
어, 어, 맞아.
진짜 막 대문자 A형이 돼가지고
맞아. 내가 뭐 말 기분 나쁘게 한 건 아니겠지?
오늘이, 오늘은 진짜 표정이 안 좋았는데 저번엔 좀 웃었는데 오늘은 안 웃어줬는데 내가 잘못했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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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이러면서.
상원 선수 예금 가입하러 오세요. <laughs> 이거 오래 말하고 싶었는데 또 말하면 또 왜? 이렇게 할까봐 말 못했어요.
아, 뭐 가입하시면 뭐 주시나요?
어, 제가 몰래 선물 좀 챙겨드릴게요.
아, 혹시 선물이라 하면 뭘 주실 수 있는지.
선물 별건 없고 <laughs> 장갑. 그 주방용 장갑 아시죠?
아, 어, 상원 선수가 행주를 싼 거 쓰시더라고요. 그 보험 가입하면 주는 상품 행주를.
제가, 구, 제가 구해둘게요.
<laughs> 제가 행주 저희가 면으로 <laughs> 삼십 수, 오십 수로 사드릴 테니까.
돈을 불리셔야 돼. 아, 이런 말하면 안 돼.
혹시 추천인의 이름 넣어달라 할 거예요?
아니요, 그건 괜찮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상원 선수 제가 원래 되게 차분한데 하지만 너무 열심히 응원하고 있으니까 다치지 말고 이천이십오 년도 파이팅 하세요. 아, 그리고 내년에 현수막 문구 뭐 할지 고민 중인데.
그거는 평생 대답을 들을 수 없을 거예요.
아, 그런가?
우린 내년까지 인스타 스토리도 안 봐주고 <laughs> 아무것도 안 봐주기 때문에 우리는 내년까지 우리가 또 쥐어짜야 돼.
한번 지어 짜볼게요.
네.
파이팅!
아, 그리고 저희는 이제 웃음을 강요하거나 스토커 같은 팬이 아니랍니다.
네. 어, 맞아요. 전혀, 전혀. 사생활 관심 일도 없고요.
맞아요.
그냥,
아, 그냥 수박 사는 정도의 사생활.
뭐, 이상헌 선수 축구.
어, 어.
축구가 너무 좋아요. 축구 진짜 너무 잘해요.
축구나 이제 뭐 먹고 사는지 그 정도. 어.
맞아, 맞아, 맞아.
다른 거에 사생활은 관심 없습니다.
걸으려고 하는데 몸이 안 따라가서 되게 씩씩거리면서 걷는데.
어, 어! 맞아, 뭐해. 뭐해, 안 따라.
나 내가 그러거든? 성격이 급해. <laughs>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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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 건데?
아니, 아, 나, 나, 아, 순간 너무 웃기네요.
왜?
아니, 말하세요.
너 얼마나 현타 오는 줄 알아? 그 일본을 싫어하면서 일본 캐릭터를 좋아한다는데 자신이 너무 현타. 근데 알지? 그래서 내가 막 찐 오타쿠거나 이러면 차라리 그런 자신감, 자존감이라도 버, 아, 그니까 그, 그 뭐 자기감이라도 버려놓겠어.
맞아.
알지? 근데 내가 만약에 그냥 진짜 뭐 슬램덩크 이런 걸 좋아하면 아 그래 그냥 나 다 버리고 오타쿠 할란다 이러겠어.
그래. 어.
근데 그것도 아니야. 짱구야 짱구. 난 어릴 때부터 짱구가 한국만 한 줄 알았다고.
아, 근데 진짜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알지? 걔네 만 원짜리 막 다 바꿔서 그리고.
맞아. 진짜 너무 그런 게 일본 집인지도 몰랐고, 따뜻하게 하려고.
근데 부리부리 대망이 부리부리 <laughs> 닌자의 몽이었다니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어? 닌자? 진짜 그 없어 보이는 사무라이? 사무라이 맞아, 사무라이 이랬다.
어?
나 그거 보고 진짜 현타 와가지고.
그거 더 현타 올 만한데?
그치?
<laughs> 닌자보다 사무라이가?
아니 사무라이 뭐야. 막 꽃보다 남자 막 이런 거 유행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고쿠센 막 이런 거.
마치, 아, 맞아. 고쿠센 열심히 봤어, 진짜 난.
그치? 근데 내가 일본 여행을 갔다? 근데 너무 차가운 물이 먹고 싶은 거야. 걔네는 물을 또 진짜 씨알만큼 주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너무 차가운 물이 먹고 싶은데 아 차가운 물이 걔네가 또 영어를 못 알아들어.
그래, 맞아. 영어 못해.
어 찬물 달라 그러면 못 알아들어 영어로 하니까.
어, 어.
그러니까 막, 막 계속 에? 에? 막 이래. <laughs> 그래서 내가 너무 승질이 나는데 나도 모르게 갑자기 오미지 구다사이! 이런 거야.
그거, <laughs> 그동안 학습 능력이 <laughs> 올랐던 거 아니야?
어, 그래, 어 내가 이걸 어떻게 알지?
어.
구다사이는 그렇지 내가 오미즈라는 걸 어떻게 알지? <laughs> 갑자기 아, 아!
나도 모르게.
はいはいお水! 막 이러는 거야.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게 되더라고. 일본어를 내가 잘하더라고.
아니, 그런 거 보니까 은근히 좀 잘 알지 않아?
그래.
기본적인 거?
나 딱 할 줄 아는 일본어 하나야. 그거 알아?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電気で. 어, 너도야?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그거 드라마 보면은 피앤드지 토요 토 토요타.
어, 어, 피해가 광고잖아!
<laughs>
근데 네 목소리 톤이 진짜 똑같다.
뭔지 알지?
<laughs> 진짜 그 항상 그 여자가 여자가 가냐?
어 맞아.
우와, 다섯 시 이제 하는데 진짜 많이 들어오네.
이따 맵카를 꼭 먹어볼게요.
진짜 진짜 맛있어.
아, 앞치마를 하신 거예요.
맵다 고수로서 잘하실 수 없거든요.
아니 저 안에 뭘 입었는지 정말 보여주질 않는데 끝까지.
사장님이 선물로 주셨어요.
아, 소승현 선수 두 명한테.
구독도 엄청, 갑자기 구독도 엄청 많이 해주시고. 제가 해달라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감사합니다.
쉐어해볼게요.
네.
아, 이렇게 양념이 가득.
이게 무생채인가요?
네. 약간 얼음도 약간 육수를 얼리신.
사장님 피셜 선수들이 두 사발씩 먹고 간다는. <laughs>
잘 섞고 있는 거 맞나요?
네.
올라가요.
내 브이로그에 나는 안 나와.
<laughs> 맞나? 상훈이 사랑해. 그 상관없어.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 그냥 내가 살 수 있게 해줘.
아니, 안 돼, 안 돼. 이건 내가 용서치 못해.
뭔 소리야? 너 그렇게 정없이 굴 거야?
아니, 난 이거 더 안 돼. 난 널 그렇게 할 수 없어.
뭘 그렇게 했어?
난 그렇게 할 수 없어.
아, 탄산도 강하게 돼?
어. 아니, 너 뭐 먹을 거야? 빨리 말해봐. 다 봤어. 너 뭐 마실래?
나 그거 먹을래.
이거 먹을 거야?
어, 상쾌하니 딱 좋을 것 같은데?
너 약간, 너, 그래? 그렇다면은, 너도 똑같이 해.
좋아.
다시 이거 똑같이 하자. 주문하기.
우리 또 벤티 먹는 거야, 설마?
어. 아니, 근데 너 단계 좋아, 안 단계?
응.
이게 약간 호불호가 덜 단 거?
나 덜 단 거. 그러고 보니까 아, 오늘 콜라 먹었구나.
우리 콜라 언제 먹었어?
우리 코카콜라 제로 먹었잖아. 사장님이 서비스 주셨어. <laughs> 너 진짜 양아치다. 사장님이 서비스 주셨잖아.
아, 주셨나? 가보겠어요?
쿨라임 피지오.
아, 더워요, 사실. 아, 그거 진짜 내가 그때 한창 살이 너무 불어가지고 너무 그, 그 뭐야, 어깨도 아프고 이래가지고 해야 되겠다 싶어서 했거든?
응.
근데 한 번도 못 마셨단 말이지, 여기, 이제 여기야, 여기가.
출처도 모르고 이런 게 루머인가? 뛰지도 않는데 뛴다고 하네. <laughs> 누가 그랬는데?
진짜, 진짜 여기
택시기사 아저씨였나? 내가 볼 때 남영은 도라, 아, 그 뭐냐, 초코에몽 때문에 안 망하는 건데 그 초코에몽 파는 그 술 취한 애들이랑 <laughs> 그치?
헌팅, 헌팅. 남자, 여자 있구나, 안 망해.
근데 왜 그렇게 헌팅을 하면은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는 거야? 그래서 왜 그러는 거야? 근데 왜 아이스크림을 사러 갈까 하필? 왜 그럴까?
그니까. 아니, 솔직히 뭐 다른 거일 수도 있어.
너, 너 많이 사러 가봤어?
아, 많이 못 사러 갔어. 나랑 사러 갈래? 내
누나다. 어, 누나, 누나 남자랑 가는 거 봤다. 집안에 소문이 쫙 난 거야. 무슨 소리냐? 걔가 얼마나 못생겼는데. 걔 말이냐? <laughs> 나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잘생긴 사람이랑 가면 오해받는 거 기분 안 나쁘다. 알지?
근데 자, 너 잘생겼는데 너랑 진짜 찐친이야. 그럼 기분 안 나빠?
아, 기분 개더러워. 진심. 그 남녀의 친구가 있다고 생각해, 나. 너 있다고 생각해?
나도 있어. 나 공항 나와가지고 완전 있다 생각해.
난 없다? 그, 아, 너 공항 나왔어?
응.
난 여중 여고 나왔는데.
완전 있다고 생각해.
진짜 나도 완전 있다고 생각했는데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진짜 많더라. 너는, 어,
친구, 그 결혼했다는 친구 있잖아. 걔 아내랑 더 연락을 자주 해.
진짜?
응.
왜 그 같이 막 이제 만나고 이러면서 친해진 거야, 자연스럽게?
첫째 나, 어. 그러고 걔가 처음 만날 때, 어머, 어머, 너무 로맨틱해요.
어, 바다 보세요. 여기, 여기도 바다가 예쁘거든. 사람들은 좀 모르더라고. 여기 바다 예쁜데.
어, 저 파도가 너무 오랜만에 밟아본다. 이 푹푹 빠지는 모래.
저 알지? 그 들어갔다가 파도 나올 때쯤 이렇게 달려 나와야 되는 거 뭔지 알지?
너 그거 많이 해봤구나.
나 아니면 나 어렸을 때 <laughs> 우리 아빠.
어떤 남자랑 해봤어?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청춘이다 진짜.
원래 알지?
아름다운
아줌마들이 계속 자기 청춘이라고 하는 거. 아줌마들이 원래 청춘이다!
청춘이다. 어디?
이렇게 촌스러운 감성도 누구와 함께해서 행복하다?
나, 나.
너란 여자 김소연. 팍! 벽치기.
방금 느꼈어.
벽치기.
저 너무
팍!
갱지다 갱지. 어, 저, 저.
진짜 고마워. 나를 위해서 이렇게 불꽃놀이까지 <laughs> 준비해주다니.
내가 너 돈 많이 썼어.
어, 일 인 만 오천 원짜리 보트 <laughs> 그건 준비 못했더라.
놓아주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이 소녀가 이렇게 깜찍합니다. 정말 너무 깜찍해서 살 수가 없어요.
나 왜 저까지 해주는 거야?
어, 맞아. 너무너무 깜찍스러워요.
깜찍스 전.
아, 오늘 룩에, 오늘 룩에 얼굴 가려주세요. 이렇게 반년이 포즈로. 아, 네, 가방으로 가려주세요. 그 옹졸한 가방으로. 오늘 컨셉은 무엇인가요?
아, 오늘은 저 약간 그 부티나는 컨셉.
근데 부틱이
부티 컨셉이지만 이 가방과 운동화로 약간 스포티.
어? 그 내려오는 길이가 상당히 짧네요. 어, 그러니까 혹 하면은 바로 내려오는데요. <laughs> 그 에스코트 할 때 이상헌 선수 손잡으셨는데 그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네. 저 일단 그 사이안 팬이라 이제 또 이제 사적으로 아는, 아니 사적 다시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저 일단 그 사 번을 뽑았을 때 이상헌 선수가 될지 몰라서 이상헌 선수 옆에서 너무너무 놀랐고요.
어. 네. 네.
그래가지고 그 이제 너무 좋은 티를 안 내려고 슬끗슬끗 되는 게 방송에 다 잡혀서 너무 좀 그랬지만 너무너무 좋았지만 영상을 봤는데 키가 너무 작게 나와가지고 약간 좀
그 신장이 어떻게 되시는지.
백육십이요.
아, 혹시 백오십팔이세요? 꼭 그런 분들이 백육십이라고 <laughs> 올려 말하시더라.
<laughs> 백오십구. 그래도 내가 내가 무슨 왜냐면은 너 어차피 난 데려갈 사람도 없고 남자친구 없어.
너 남자친구 없는 게 슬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뭔가 나를 나를 추구하는 사람 없, 원하는 사람 없다 이거지.
무슨 소리야.
원하는 사람 없어. 친구들 다 남아있, 다 결혼했지.
이렇게까지 해주는 사람이 어딨어.
갑자기.
근데 그게 맞잖아. 나 그런 인성 나가리 아니야.
시속 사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이상헌, 짝짝짝, 이상헌.
아, 진짜 빨리 가야 돼. 되게 빨리 가야 아니. 테라 그거거든.
진짜 맛있겠다. 어머 어머어머.
근데, 근데 호불호 갈려 맛 없을 수도 있어.
아니야, 우리 집 떡순이들이야. 미쳤다. 어머, 이런 거 언제 샀어? 너 진짜 너무 sweet하다.
근데 맛이 없을 수도 있어.
나 미치겠다. 너 보이지? 저기 우리 집 불교의 흔적. 입춘대길.
와, 진짜네. 야, 이거.
저거 엄마가 나한테 시간 맞춰서 붙이라고 나한테 전화까지 했다니까?
아, 진짜? 너가 부신 거야?
내가 붙인 거야.
오.
저거 그냥 테이프로 붙였잖아.
아, 너가 이거 하나 잡고 이렇게 탁탁 했구나.
어.
잘했어.
그리고 십 분 늦게 붙여서 사실 보기 안 좋을 수도 있어. <laughs> 알지? 불교 집안에선 저런 거 꼭 붙여야 돼.
저런 거 중요하잖아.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저런 거 중요하다. 그 항상 그 불교 달력.
어, 맞아.
불교 별 달력. 우리 작은 고모집에 항상 있어.
<gasps> 어머머머머머, 이게 뭔 일이다니. 어머머머. 어머, 너무 아줌마같이 말했다, 야.
이거는 그 버터라고 알죠? 버터를 살짝 두르고 이게 제일 맛있거든요.
이거 뭐야? 하얀 떡인 거야?
살짝 약간 술떡 같은 느낌의 강릉 사람들이 많이 먹는 게 있거든요.
아.
너 강릉 긁혔지?
어. 좀 그렇네.
강릉, 강릉 좋아. 강릉 바다가 있잖아. <laughs>
춘천은 소양강 있어.
뭐? 강릉에 경포호수 있어.
너네 경포호수라는 노래 있어? 우린 소양강 처녀 노래 있거든?
그렇긴 해.
<laughs> 너 연예인들이 춘천하면은 춘천 가는 기차 부르는 거 알지?
몰라.
태연도 불렀잖아.
몰라. 몰라.
강릉 노래 있냐고. 너 강릉 노래 말해봐.
강릉 노래?
너 졌어.
너 연예인 누구 있어?
너 졌어. 우리 뉴진스 민지. 여...
그래?
<laughs>
아, 진짜 그렇긴 해.
너 아까 지났는데 민지 목요야.
야, 양민혁 제일고야.
아, 민영이 갔고 민지는 남아있잖아.
야, 단호? 너 단호 알아?
나 단호 알아.
너 단호 얼마나 큰지 알아?
알아. 나 단호장 갔었어.
너 안 해봤지?
나 단호 그래.
그래?
나 거기 첨부물에 머리 감기 하고 싶었는데 친구들이 머리 말리기 귀찮다고 안 해줬어.
진짜 웃겨. 아, 야, 그래, 그, 그거 머리 하면 머리가 안, 별로야.
<laughs> 어, 그래.
<laughs>
<laughs>
저 너무 반가워,
너무 귀엽지? 엄마 되게 유명해. 우리 팬들 중에서 그 맨날 상원이 현수막 갖고 다니면서 해가지고 선수가 맨날 알아보고 막 엉덩이 춤도 춰주는 그런 팬이야.
응. 응, 응.
<laughs>
이걸 어머니께 말씀드리는.
어, 우리 엄마 왜 너 황문기 댓글도 단 거 알잖아.
아, 맞아. 지은, 춘천 지은 맘에서 봤어요, 저.
그러니까 엄마 평소 같으면 안 해주는데 그때 나랑 싸워가지고 그때 한창 나한테 엄마 좀 잘해주던 시기여서 해준 거야.
아, 아, 그래?
엄마 그렇게 눈 뜨지 마, 무서워.
용하게 더 아스라이 네 눈에 담아줄 뿐이라면 옅은 깜빡임에 이 빛이 내 숨을 다 쏟아내면 내 작은 달이 저 별을 꼭 닮아있기를. 찬란한 흐려도 괜찮을 거야. 지나치는 혜성마저 내겐 눈부시니까. 별이 없는 까만 위에 반딧불처럼.